흥농TV 이계익입니다. 저는 강원도 화천군에 있는 비닐하우스의 친환경 재배라는 이원순 사장님 댁 인삼포에 나와 있습니다. 사장님은 토마토 농사, 친환경 농사 그것도 이십 년 동안 하셨다가 왜 졸업하셨어요?
예. 아유, 가격이 일단은 저희하고 맞지를 않고, 저, 인건비도 충당하기가 어려워가지고, 그래서 그 박 부장님을 통해 가지고 그 자회사 오솔로라는 회사를 알게 돼가지고, 거기서 이제 자문을 받아가지고 이제 친환경 인삼을 하게 되기 시작한 겁니다, 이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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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그래서 이 하우스에다가 친환경 인삼하기는 토마토를 이미 친환경을 했기 때문에 괜찮은데, 이 토양 자체가 이제 토마토의 이제 과비 현상이 있잖아요.
예.
토마토 같은.
예, 예,
그래서 이 친환경 인삼이 됐던 인삼은 이제 피에이치 오 점 오에서 육 정도가 좋은데, 사장님은 그동안 이제 친환경 인삼을 하셨지만 토양 내 유기물 함량이 인삼하기에는 조금 높은 토양이었거든요. 그래서 우리 사장님이 하실 때도 이게 될까 안 될까 굉장히 망설이셨잖아요.
예.
그래서 이제 제 박 본부장이 이제 컨설팅에 의해서 지금 이 년차 재배를 하고 계신 거 아닙니까?
예.
그래서 이게 이천십팔 년도 시월 달에 배갑된 종자를 파종을 해서 직파삼 아닙니까?
예, 예.
이제 하셔갖고 아주 잘 키워놓으셨어요.
예.
고생을 하셨지만은 토마토 농사 짓다가 이거 해보시니까 더 편하시죠?
아, 편한 거는 맞는데 농가가 소득이 어떻게 될는지 지금까지는 모르고, 모르겠어요, 이거는.
예. 이제 오솔록에는 이제 친환경 인삼 농사만 잘 지시면은 단가가 높으니까 괜찮은데, 우리 사장님 가을도 되기 전에 인삼 낙엽을 지어 놓으셨네. <laughs>
<laughs> 실수를 많이 했어요.
예. 그래서 이 인삼은 이제 음지 식물이기 때문에 여기 이제 이렇게 커튼 처리가 돼 있다 하더라도 이거를 늦게 닫아주거나 물만 잘못 주더라도 강한 햇볕 때문에 이게 타거든요. 이게 볼록렌즈 역할을 해서 타는 건데, 우리 사장님이 여기다가 이제 영양제 엽면 살포를 하고 친환경자재 엽면 살포를 하고 이 카튼을 늦게 닫으신 것 같아.
예. 예. 맞아요. 예, 카텐을 못 닫았어요.
예, 예.
그날 해가 안 나가지고, 그래가지고, 아, 오늘 해가 안 나겠구나 해가지고서 저기 열어준 상태에서 그냥 일을 나갔어요.
예, 예.
그랬더니 난 사이에 이게 해가 쫙 나니까 그냥 타더라고요.
그렇죠. 이게 이제 우리 사장님 비닐은 저게 이제 또 일제 비닐이기 때문에 광량이 또 강하잖아요.
예,
물방울이 안 맺혀져 있고요. 그 인삼은 이제 음지식물이기 때문에 여기다가 영양제가 됐든 물이 됐든 간에 주고 나서 물기가 마르기 전에 햇빛이 쫙 나면은 물 묻은 자리가 이 물 볼록렌즈 역할을 해갖고 이게 순식간에 이게 타버리는 거예요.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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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이거 타는 거는 한 삼십 분에서 한 시간 사이에 이게 타버립니다, 이게.
예, 맞아요. 약 한 시간에 다 타버린 거예요, 이게.
예, 예.
그래서 지금 이 년차 재배를 하셨잖아요. 그때 종자 개갑된 종자 육 킬로그램에다가 엑스칼리버 하나를 버무려서 파종을 하고 나와갖고 삼월 달에 이제 계속 엑스칼리버하고 에프에이백을 갖다가 엽면살포 관주해 주신 거 아닙니까?
예.
그래서 이제 씨 뿌린 대로 다 난 것 같아.
거의 다 났어요. 예.
예, 입고병도 하나도 없이.
예, 예.
그래서 저는 이거를 우리 사장님이 하신다고 그랬을 때 우려 반 기대 반 속에 지금 했었거든요. 왜 그러냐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토양의 유기물 함량이 높아갖고 나름대로 한 걱정을 했습니다.
어.
그래서 이제 그때 기빌로 미라클 K 오십 평 하나 들어가고 땅 살리기 유기질 들어가고 또 종자는 개갑된 종자에다가 버무리고 나와서는 이제 엑스칼리버 에프에이백을 이제 주기적으로 엽면 살포 해주셨는데 다 잘하셨는데 결정적인 순간에 주고 이 커튼을 안 닫아갖고 이게 한 시간 정도에 이게 된 거예요.
예. 예. 예, 예.
그래서 이제 다행히 인삼은 한 번 이파리가 죽으면 새순이 나오질 않습니다.
예, 예.
그래서 이게 세 잎, 다섯 잎씩 있는데 한두 잎, 뭐 세 잎 요 정도만 되고 반은 죽고 반은 살아있기 때문에 그래서 인삼 크는 데는 큰 지장이 없어요.
예. 아.
그래서 이제 어차피 인삼은 이제 이렇게 되는데 지금 인삼 이 포장을 보면은 가운데는 검고 양쪽 가장자리는 지금 엽록소가 생성이 덜 됐잖아요.
예.
그래서 제가 보기에는 이제 가운데는 이제 아무래도 수분이 오랫동안 간직이 되고 양쪽에는 이제 수분이 작아버리니까 여기에 이제 생리장애가 일어난 거예요.
음.
생리장애.
음.
그래서 이런 것들이 이제 우리가 쉽게 얘기해서는 뭐 마그네슘 결핍 이렇게 여기 이런 것들이 나오는데 이런 부분들은 토양에 잔류하고 있는 칼슘이라든가 가리 성분이 많았을 때 마그네슘이 있다 하더라도 이동이 안 됩니다.
예. 아.
그래서 이제 거기다가 양쪽 가장자리 수분이 부족하니까 이게 더 나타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런 데는 지금 상태가 많이 좋아졌잖아요. 저기는 지금 두룩이랑 밑에까지 수분이 내려와 있잖아요.
예, 예, 예.
그래서 이렇게 옆에 보시면 수분이 많이 먹은 데는 더 검고 수분이 없는 데는 더 노랗잖아요.
예. 예, 예.
그래서 제 생각에는 여기에 수평이 잘 잡혔으면 꼬랑에다가 살짝 이랑 관주 해줘도 돼요.
아.
여긴 비를 안 맞는 지역이기 때문에 물을 많이 놓으시면 안 됩니다.
그렇죠. 예.
지금 꼬랑에다가 한 이, 삼분의 일 정도만 밑에다가 반 못 미쳐서 놓고서 놔두면은 토양의 수분이 살짝 먹어 올라오면은 이런 생리장애가 훨씬 덜 나타날 거예요.
예. 음.
그래서 이제 그렇게 되면 이제 바란스를 맞춰주고, 그러니까 지금도 여기를 보게 되면은 이쪽하고 가운데 부분보다 저쪽 가장자리가 강한 햇빛이 든 데가 더 많이 탔더라고.
예. 예, 예.
그래서 이거는 사장님이 엽면 살포를 하고 위에 커튼을 늦게 치는 바람에 나타난 거지 이게 병은 아니에요.
예.
근데 이제 이게 날이 이제 장마가 지고 나서 날이 지속적으로 비가 삼, 사일 와버리면은 이 부분이 습이 차갖고 여기서 곰팡이를 일으킬 수가 있어요.
음.
그래서 이 곰팡이 방제는 이제 육에프백하고 엑스칼리버를 쳐주게 되면은 곰팡이 더 진행이 안 됩니다. 그래서 날씨 봐서 비가 온다고 내일 모레도 비가 온다고 그러잖아요. 그럼 내일이라도 쳐주시면은 여기가 이제 습이 먹어버리면 이제 곰팡이가 피기 시작하거든요. 그렇게 해서 주시고 이제 장마가 끝나고 나자마자 또 주시면은 큰 문제가 없습니다. 그래서 하우스는 지금 환기는 잘 하고 계시니까 그대로 진행을 하시면은 잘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정도 되면은 이 한 칸당 수량이 엄청 나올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지금 사 년근에 캐실 거 아닙니까?
예, 예.
그래서 이 년까지 지금 뭐 이 년이나 두세 달만 관리 잘 하시면 이제 금년에 또 넘어가는 거니까 내년 이제 가을에 낙엽이 지고 나면은 엑스칼리버 에프백을 관주 처리해 주셔요.
예. 어,
그러면 내두에 이제 곰팡이가 덜 생깁니다.
예.
이게 이제 죽은 뿌리에서 곰팡이는 생기거든요.
예.
가을에 이게 이제 사그라들고 나서 여기서 이제 곰팡이가 나기 시작하거든.
예.
그때 뭐 면적이 얼마 안 되니까 잘라내고 엑스칼리버하고 에프백 관주 처리해 주시게 되면은 일단 내년에 잘 올라와요. 또 여기 이미 또 죽은 면삼도 있지 않습니까? 그게 다시 올라오니까 그렇게 해서 주시고 내년 봄에 이제 하우스니까 사, 여기는 이제 날이 추운 지역이니까 삼월 말이나 사월 초 되면 이제 이게 출하가 될 거거든요. 그때 다시 엑스칼리버 에프백을 주시게 되면은 대도 굵게 나오고 키는 짧게, 대는 굵고 영양생장을 생식생장을 바꿔줘 갖고 뿌리 비대가 잘 돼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 사장님은 이런 데서 사십 그램에서 육십 그램짜리 만들어내야 돼요. 그러면은 그 정도만 만들어낸다 그러면은 이거 수량 엄청 나올 겁니다. 지금 저기 한번 해볼까요? 뿌리가 얼마나 컸는가?
예, 예.
한번 보시죠. 어, 지금 이 정도도 지금 꽤 많이 컸잖아요. 그래서 이게 이 년 큰 거 아닙니까?
예, 예.
이 년도 안 된 거지. 일 년 반밖에 안 된 거지.
그렇죠. 이 년이 안 된 거죠.
예, 예. 그래서 이게 이제 사십에서 한 육십 그램 정도 나오게 되면은 이게 한 칸에 이 수량이 있기 때문에 굉장히 많이 나올 거예요, 수량이. 그래서 관리만 잘 해주시면은 지금 밀판은 돼 있지만은 그래도 도장은 안 됐어.
음.
그래서 이제 그 이유는 우리 <laughs> 사장님이 에프백을 강하게 줬지 않습니까? 그래서 도장 억제를 시켜준 거예요. 그래서 그 에프백이 질소 흐름을 조정을 해주기 때문에 웃자람을 반겨주는 거예요. 그리고 잎이 이 정도 돼서 저기 됐으면은 다 나갔을 텐데 다행히 잎이 전체적으로 나가지 않았다. 잎끝만 이렇게 나가고, 그래서 천만 다행입니다. 그래서 이 꼬랑에다가 이랑에다가 관주만 조금 더 해주게 되면은 여기 생리장애 난 거는 해결될 것 같습니다.
예, 알았습니다.
막바지까지 관리 잘 해주시고요.
예, 예.
우리 또 하우스에다가 친환경 인삼 화천군에서 일 호 아니십니까?
<laughs> 일 호예요.
<laughs> 예, 그래서 다른 분도 또 우리 사장님이 모델이 돼서 매뉴얼 잘 만들어 갖고 이제 친환경 인삼 매뉴얼 시스템을 만들어 놓으시기 바랍니다.
예, 감사합니다.
사장님 수고 많으셨습니다.
예.
예.